2024년 마지막 날, 여기는 부르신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21장 말씀, 예레미야 21장 말씀을 저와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시드기야 왕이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과 제사장 마아세야의 아들 스바냐를 예레미야에게 보내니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우리를 치니 청컨대 너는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라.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모든 기적으로 우리를 도와 행하시면 그가 우리를 떠나리라 하니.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대답하되 너희는 시드기야에게 이같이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너희가 성 밖에서 바벨론의 왕과 또 너희를 에워싼 갈대아인과 싸우는 데 쓰는 너희 손의 무기를 내가 뒤로 돌릴 것이요 그것들을 이 성 가운데 모아들이리라.
내가 든 손과 강한 팔 곧 진노와 분노와 대노로 친히 너희를 칠 것이며
내가 또 사람이나 짐승이나 이 성에 있는 것을 다 치리니 그들이 큰 전염병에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후에 내가 유다의 왕 시드기야와 그의 신하들과 백성과 및 이 성읍에서 전염병과 칼과 기근에서 남은 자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과 그들의 원수의 손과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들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칼날로 그들을 치되 측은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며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라. 너는 이 백성에게 전하라 하셨느니라.
이 성읍에 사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니와 너희를 에워싼 갈대아인에게 나가서 항복하는 자는 살 것이나 그의 목숨은 전리품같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얼굴을 이 성읍으로 향함은 복을 내리기 위함이 아니요 화를 내리기 위함이라. 이 성읍이 바벨론 왕의 손에 넘김이 될 것이요 그는 그것을 불사르리라.
유다 왕의 집에 대한 여호와의 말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다윗의 집이여, 너는 아침마다 정의롭게 판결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자의 손에서 건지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악행 때문에 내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서 사르리니 능히 끌 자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골짜기와 평원 바위의 주민아 보라. 너희가 말하기를 누가 내려와서 우리를 치리요? 누가 우리의 거처에 들어오리요? 하거니와 나는 네 대적이요.
내가 너희 행위대로 너희를 벌할 것이요
내가 또 수풀에
불을 놓아 그 모든 주위를 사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네, 예레미야 21장입니다. 예레미야 21장에서는 1절에 보면은 시드기야 왕이 이 바스훌 그리고 스바냐라고 하는 사람을 예레미야에게 보냅니다. 이 스바냐는 우리가 아는 선지자 스바냐 아닙니다. 네, 이 사람들을 예레미야에게 보내는 이유가 무엇인가? 2절에 보면 느부갓네살 왕이 우리를 치니까 이제는 여호와의 간구로, 하나님의 기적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살 길을 좀 모색해달라, 이런 것입니다. 시드기야 왕이 남유다의 마지막 왕, 그러니까 이스라엘 왕조의 마지막 왕, 이 사람이 결국 바벨론의 침공에 더 이상 이제 못 해보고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하는 그런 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때 이렇게 돌아섰으면 뭔가 좀 위로, 따뜻한 것 이런 게 필요할 것 같은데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전합니다. 4절부터 보면은 그 무기들을 오히려 내가 드리겠다. 그리고 니네가 그들을 향한 무기가 아무짝에도 소용이 없게 하겠다. 심지어 6절에 보면은 큰 전염병이 돌 것이다. 그리고 7절에 전염병이 돌고 나면 바벨론 왕이 그리고 너희의 원수들이 너네를 불쌍히 여기지 않고 공격할 것이다. 이렇게 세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8절부터 보면은 니네가 살려면은 항복하는 수밖에 없다. 너네는 이미 이제는 물 건너갔으니까 여기서 살 수 있는 방법은 항복밖에 없다. 그리고 너네는 포로가 돼서 너희 목숨을 그들의 손에 맡기는 수밖에 없다. 이렇게 굉장히 무서운 예언을 지금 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계속 기다리셨어요. 계속 기다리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냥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하나님의 기다리심이 끝이 있는 순간이 있습니다. 이건 틀린 표현인데 하나님의 기다리심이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끝이 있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그 길이 엔딩이 있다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께서는 그 엔딩을 넘어서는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는 더 가야 되는데, 여기서 좀 더 가면 좋겠는데 하나님께서는 여기까지다. 이제는 안 된다 하시는 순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있을 때 잘해야 됩니다. 찬스가 났을 때 잘해야 합니다. 물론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은 끝난 거 아니에요. 또 세상 사람들은 다 끝났어. 다 망했어. 아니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 너머 계획을 분명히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이제 남유다 왕조를 통한 길은 끝난 거예요.
오늘 2024년이 이제 마지막이 돼버렸습니다. 우리가 아침에 기도를 하겠다 작심을 하고 또 12월 달에는 나름 열심히 기도를 해보겠다. 근데 며칠이나 했을까요? 근데 벌써 마지막이 됐잖아요. 우리 인생에 우리가 사랑해야 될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오래 있지 않습니다. 사랑할 사람을 사랑할 그 찬스가 끝이 있어요. 어떨 때는 지쳐가지고 끝이 없는 것 같고 너무나 괴롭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그때까지 사랑해야 합니다. 물론 그 다음에 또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을 것입니다만은 그래도 지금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인간은 한계가 있으니까 내게 주신 시간과 내게 주신 사람들, 내게 주신 일들을 하나님 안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를 살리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고 오늘 하루 동안 또 2025년을 계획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